사랑해 그 말은 무엇보다 아픈 말, 숨죽여서 하는 말, 이젠 하기 힘든 말. 오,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보낼게 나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듣지 못할 사랑한단 내 말. 괜찮아 그 말은 안쓰러운 거짓말이야. 애쓰면서 웃어도 우린 그저 눈물만. 오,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보낼게 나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듣지 못할 내 말 면서 my love, 넌 보지 못한 사랑한다 내 말, my love.
와, 대박이다, 오빠. 우와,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뭘 해놓은 거야? 와, 와, 이건 뭐야? 와, 이렇게 큰 거를 언제 뽑아놨대? 어? 대박, 이거 가? 그냥 밟고 가? 와, 세상에. 와, 세상에. 웬일이니? 이거를 준비했단 말이야, 오빠가? 믿을 수가 없.
플레이 눌러볼래?
플레이가 어딨어?
저 마우스.
아, 이거?
안녕, 정아야. 이제 D-1일 너한테 프로포즈하기 직전 날이다.
어?
아, event 준비를 할 거야. event 준비를 하고 편지도 쓰고 세팅도 하고 거실에다 할 거니까 한번 내가 어떻게 준비했는지 봐봐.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사랑해 그 말을 무엇보다 아픈 말 숨죽여서 하는 말 이젠 하기 힘든 말. 오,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
어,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
이것도 산 거야? 이거? 아,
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보낼게. 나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듣지 못할 사랑한다 내 말.
와, 풍선 다 불었어, 직접? 와, 대박이다, 진짜.
괜찮아, 그 말은 안쓰러운 거짓말이야. 애쓰면서 웃어도 우린 그저 눈물만.
이모 결혼 축하해.
뭐야?
행복하게 살아.
와, 이거 언제 했어, 이거는?
결혼 축하해. 잘 형님이랑 알아서 잘 살고 되도록이면은 대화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저처럼 안 싸우고 잘 살 거라고 생각하고 결혼 축하해.
어, 안녕. 되게 어색한데 둘 다 결혼하고 잘 살 거라고 믿고 있고, 우리 나랑 얘기 많이 하듯이 이제 결혼이라는 얘기 많이 하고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면서 하고 둘 다 잘 갔다 오고, 주인이랑 싸우지 말고 우리 평생 싸우지 말고 파이팅하고.
뭘 사오래? 아, 싸우지 말라고? 아, 뭐야?
사랑 정아 결혼 축하해.
와,
정아야, 결혼 축하해.
어머.
축하해, 정아야, 결혼 축하해.
<laughs>
정아야, 결혼 축하해.
뭐야?
정아와 석준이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둘이 처음 시작하는 마음 그대로 영원히 행복하길 바랄게. 석준, 정아 결혼 축하해.
아, 뭐야. 언제 이런 걸 다 했어? 와, 진짜 생각도 못했다, 이거는.
이제 편지 읽어봐. 꽃 안에.
고마워. 편지 읽기 전 영상을 봐줘.
<laughs> 뭐, 아, 네.
행복합니까?
너무 행복해요. 고마워, 진짜. 진짜 생각도 못했어.
결혼식장 안 들어온다며.
<laughs> 와,
결혼해줄래?
와, 편지 처음 쓴 거 같다, 그치?
평생을 함께 살래?
아니야, 전에 썼잖아.
우리 둘이 알콩달콩 서로 사랑하며 나 닮은 아이 하나 너 닮은 아이 하나 놓고 천년만년 아프지 말고 난 살고 싶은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널 더 좋아해.
엄청 빽빽하게.
남자와 여자 사이에 그게 좋다고 하던데 내가 더 사랑할게. 내가 더 아껴줄게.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함께 아파할게. 평생을 사랑할게.
고마워.
평생을 지켜줄게.
줌을 하고 있는데 너무 부담스럽게 <laughs> 들어왔어.
고마워. 고마워.
음.
고생했어.
너만 사랑하고 싶어.
와, 이거 찍어놔야겠다. 찍어놔야겠다, 이거.
결혼해줄래?
고마워, 진짜. 예쁜 옷 입고 입을걸.
<laughs>
아니, 티를 좀 내지. 흰색 원피스 입고 오게. 진짜 고마워.
불을 켜줄게, 이제.
반쪽 가슴 되어 숨을 쉬는 그 순간순간 널 사랑해줄게.
와, 언제 이런 걸 다 했대. 어저께 우리 연락을 많이 안 했나?
시간이 지나서 지운 눈물
연락 계속 했던 것 같은데.
그렇지.
언제 다 하고.
꽃처럼 너와 나 영원히
사진 찍어.
영상 찍고 있어. 나랑 결혼해 주실 건가요? 문정아 씨?
아, 그럼요. 이거 들고 찍어야겠다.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와, 와, 장미도 엄청.
할게. 평생을 사랑할게. 평생을 지켜줄게.
가방 나와?
안 나와.
너만큼 좋은 사람 만난 걸 감사해.
잘 나와?
조금 어둡긴 해.
사랑하고 싶어.
그쪽을 쳐다봐.
밝혀주는 빛, 우리 지게 소리로 반겨주는 집, 메말랐던 내 맘에 내려주는 비, 사랑이란 참 의미가 담겨있는 시, 하늘이 정해준 운명의 끈, 너와 나의
한마디 하시죠. 이런 프로포즈를 받은 소감이 어떠신지.
진짜 행복해요. 너무 고마워, 진짜. 이렇게까지 준비할 거라고 생각 못했어, 진짜로. 하기야 하겠지 했지만 진짜, 진짜 예상보다 더 훨씬 더 너무 감동받았어.
지켜줄게. 너만큼 좋은 사람 만난 걸 감사해. 매일 너만 사랑하고 싶어. 나랑 결혼해줄래?